안녕하세요 여러분, 세상돌아보기입니다. 예, 오늘은 25년 8월 8일이고 금요일입니다. 자, 우리 언론에도 아마 보도가 됐을 수도 있고 안 됐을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 시간으로 오늘 아마 오전이나 점심께쯤 나온 뉴스인 것 같습니다. TASS에 지금 보도가 된 것 같아요. 미국발 보도는 제가 지금 눈에 보이지는 않고요. 푸틴하고 트럼프가 다음 주에 정상회담을 할 가능성이 높다. 장소는 아랍이다. 예. 자, 이것이 상당히 묘하죠. 자, 우리하고 한국하고 미국하고 관세협정 15% 합의한 게 아마 31일, 7월 30일 내지는 8월 1일 하자마자 우리 대표단 불러다 놓고 트럼프가 2주일 내에 이재명 만나고 싶다. 그랬는데 그 날짜는 25일로 잠정적으로 잡혔어요. 그 전에 다음 주면은 8월 10일 초거든요. 예. 이것이 이재명 미팅과 상관관계가 분명히 있다. 엄청나게 중요한 미팅들이 막 발생하고 있다. 네. 자, 이런 것을 지금 이제 짐작해 하는 것이고, 이재명의 일하는 스타일을 봤을 때 지금 대통령이 된 지 얼마 안 돼서 이번에 뭐 거제 옆에 저돈지 거기 가가지고 휴가를 보낸다는 것도 조금 의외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런 방향은 이미 정해진 지가 좀 됐다. 러시아와 트럼프가, 러시아와 지금 미국이 마지막 조율을 하고 있고 했었고, 그것이 대충 방향이 나왔다. 그러면 그렇다면 이것은 제가 이제 오늘 내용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젤렌스키 문제가 좀 그때 성가시게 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결국 그것을 젤렌스키를 뛰어넘고 <laughs> 전쟁의 당사자를 뛰어넘고 푸틴과 트럼프 간의 정리를 한다고 할 수도 있다. 뭐 그냥 아무 의미 없는 미팅일 수 있는데 이거 5년 만에 만나는 거예요. 5년 전에 바이든하고 만났어요, 스위스에서. 그리고 지금 전쟁을 3년 이상이나 했잖아요. 그리고 사실 미국이 당사자죠, 전쟁에. 전쟁을 다 부추겼고, <laughs> 우크라이나는 용병 역할만 했으니까. 자, 그 트럼프의 말을 다시 한번, 이제 뭐 저희 이 채널 보시는 분들은 이제 뭐 당연히 아시겠지만은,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나면 북미 종전선언을 간다. 북미 종전선언이 핵심이다. 예. 자, 지난 5년 전에 미팅을 했을 때는 푸틴이 바이든에게 결과적으로는 속은 셈이 된 거거든요. 네, 그때 분명히 21년 6월 달에 만났거든요. 스위스에서 유화책을 쓰고 또 우리 쪽에는 트럼프의 뒤를 이어서 북미 종전선언을 그해 12월 달 아니면 그해 가을에 분위기를 잡아놨고 우리도 바이든한테 당한 겁니다. 자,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우크라이나의 강공책을 펼치게 함으로써 푸틴이 우크라이나를 공격하지 않을 수 없게 그렇게 만들었죠. 그게 22년 2월 달입니다. 그래서 동시에 우리 북미 종전선언도 날아가고 저쪽에는 전쟁이 발발해서 3년이 지속된 거예요. 자, 그 과정에 푸틴이 한 것은 땅을 더 다진 거예요.
왜? 북한하고 북러 상호방위조약을 체결해서 그리고 미국의 상태는 계속 안 좋아지고 있고 브릭스는 갈수록 커지고 있고 거기서 이 매력도를 훨씬 향상시켜 놓은 것이죠. 그래서 트럼프한테 필요한 명분과 자기 도취를 자기 자랑을 할 수 있는, 그게 미국한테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자기 자랑을 할 수 있는 기회를 계속 마련해 줬다. 그 3년 전쟁을 치르고 나서도 이런 생각을 시나리오 하나로서 생각해 볼 수 있다. 예. 아무 의미 없는 미팅일 수도 있어요. 5년 전에처럼. 그렇지만 지금의 상황은 그때보다 훨씬 위중하고 많은 것들이 서로 결정을 하려고 한다. 이제 판가름은 됐다. 마무리 지으려고 한다는 힘이 강하게 세는 거예요. 강하게 작동하고 있잖아요. 5년 전은 미국의 deep state 바이든을 이용해서 뭔 큰 걸 한번 터트려 볼까. 위축되고 있는 미국을 전화회복 시킬 수 있는 바이에그라 같은 게 없을까? 비아그라 같은 게. 중국도 올라오는데 유라시아 대륙을 한번 맛을 보여주자. 그렇게 된 것이라고 저는 감히 생각을 합니다요. 그게 실패한 게 분명해졌거든요. 그래서 대통령도 결과적으로 바뀐 거예요. 트럼프가 뭘 하려고 합니까? 전쟁을 끝내려고 하는 것이죠. 예. 자, 푸틴이 그간 차려준 밥상은 전쟁만 끝내는 게 아니라 북미 종전선언을 하면서 어떤 정치적 명분만 획득하는 게 아니라 정치적 리더십만 미국이 계속 지속시키는 게 아니라 경제적 회복까지 같이 간다. 라면서 푸틴의 다극화 세상을 미국이 받아다오. 미국의 패권이 중국의 패권으로 대체되는 거 전혀 바람직하지 않다. 자, 이런 큰 게임이 벌어지는 거거든요. 자, 말씀 늘 드립니다만은 인류가 이런 상황에서 한 단계에서 다른 단계로 넘어갈 때 신흥 세력하고 구세력은 항상 크게 한판을 벌이게 됩니다. 1차 세계대전, 2차 세계대전, 그 외 인류의 큰 전쟁에서도 다 마찬가지로 그들이 어떤 매력적인 전쟁의 명분을 이야기하더라도 핵심은 그겁니다. 자, 그걸 뛰어넘어 가겠다는 거예요. 전쟁 없이 마사지를 해서 다음 세상으로 넘어가겠다. 왜? 우리가 가진 게 너무나 위험한 것들을 많이 가지고 있고 잃기에는 너무나 많은 것들이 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과거보다 훨씬 성숙돼 있고 SNS나 인터넷을 통해서 이제 실시간으로 그들이 알고 있다. 속이기가 그만큼 어렵다. 이런 것도 크게 작동을 했다고 봅니다. 자, 이런 류의 이야기를 한번 러시아 쪽 그 보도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 들어가기 전에 이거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어제 반도체 관세 100%에 대해서 우리 대통령실에서는 최혜국 대우를 받고 있기 때문에 우리한테는 무관하다. 그거는 거짓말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때 제가 어제 말씀을 드릴 때 최혜국 대우라는 의미가 우리나라의 모든 부분에 있어서 15%로 일관되게 받는다. 그런 취지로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이 기사에서 보시는 것처럼 철강 같은 건 그렇지가 않아요.
예, 자, 그래서 여기 최혜국이라는 의미는 일단은 반도체에 국한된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그 점을 좀 고친 공지를 제가 먼저 드리고요. 자, 이 기사입니다. 예, 푸틴과 트럼프가 만날 것 같다 라고 러시아발 이야기가 나온 거고, 요거에 몇 시간 앞서서는 미국발 보도는 뉴욕 월스트리트 저널을 인용한 보도가 있었다고 이 TASS 통신을 보면 나와요. 그 월스트리트 저널의 내용을 다시 인용해서 러시아가 보도를 했던 게 몇 시간 전이에요. 예, 요 기사가 나오기 전에. 자, 월스트리트 저널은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소스를 누군가 알려줬다. 밝히지는 못하지만 소스에 따르자면 둘이 만날 것 같다. 조만간 합의한 것 같다. 자, 이렇게 발표가 된 거고, 몇 시간 있다가 러시아 쪽에서 그것을 확인을 했다. 기사화되면서 이렇게. 시간은 다음 주. 장소는 UAE가 될 가능성이 크다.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이걸 자세히 한번 TASS 기사 자체가 길지가 않기 때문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것이 가장 기초적인 누구도 손대지 않은 윤색하지 않은 데이터죠. 그게 또 우리나라로 보도가 되기 시작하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또 저라는 사람은 저의 또 선입견이 있으니까 또 다르게 전달될 수 있죠. 일단 그래서 출발점은 동일해야 돼요. 여러분 다른 생각도 하실 수 있으니까요. 자, 말씀드린 것은 21년 때 만나고 그때 바이든이고 이번에 4년 만에 다시 만나는 거다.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은 결과가 나와야 되는 상황이고 매듭을 지어야 되는 상황이고 트럼프의 시간이 많이 없다는 말씀을 계속 드립니다. 관세전쟁이 계속 할 수 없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여태까지는 트럼프의 어떤 본인의 좀 독특한 면, 그리고 어떤 세계 패권국의 수장으로서의 지위를 활용해서 아슬아슬아슬하게 가고 있어요. 트럼프의 가장 큰 핵심은 북미 종전선언이고 이번 푸틴과의 이야기를 통해서 어떤 식으로든지 간에 우크라이나 건이 마무리될 수 있다면 그 다음 바로 북미 종전선언의 대화로 뛰어들게 되는 것이고, 여기서 문재인이 했던 이야기 제가 벌써 두세 번 소개드렸습니다만은 우크라이나전보다는 북미 종전선언이 훨씬 진행이 빠를 수가 있다. 일단 시작이 되면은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되는 가능성이 높아요. 젤렌스키가 지금 버티는 것 같거든요. 왜? 여기도 보면 여러 전문가들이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 A가 A인 것 같은데 B라는 문제가 생기고 B를 해결하려면 C라는 문제가 생기고 이런 이야기가 자질구레하게 달려있는 것도 읽었습니다. 제가. 채널에서 계속 그런 상황을 전달드렸습니다만은 지난 이란 이스라엘 분쟁을 해결 휴전을 시키고 유럽으로 가서 나토 정상회담을 했을 때 그때 나토는 트럼프의 말에 수긍을 했어요. 그 이후로 본격적으로 지금 특히나 그 대표격인 프랑스나 영국이 우크라이나를 지원하겠다, 러시아를 자극하는 발언이 안 나오고 있다는 거 분명합니다.
자, 그래서 그때 트럼프는 이겨냈어요. 자, 그러자 라프로프 쪽에서도 거기에 대해서 어떤 제한사항이 있었고 거기에 대해서 미국의 마르코 루비오 국무장관이 상당히 좋은 의견이다. 트럼프와 공유하겠다. 그게 7월 초예요. 네, 7월 초. 자, 거기서 이미 거의 다 된 거예요. 거의 다 된 건데 제가 봤을 때는 마지막 불태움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 젤렌스키다. 그는 지금 당사자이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는 전쟁이 끝난 전쟁인데 싸움을 하겠다는 사람이 계속 하고 있는 것이다. 요점이 문제가 있었고 요점에 대해서는 결국 그를 뛰어넘고 간다. 종전이 안 되더라도 우리끼리 합의하고 치운다. 지금 이런 식의 결론을 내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이것은 트럼프가 그만큼 바쁘다는 겁니다. 마음이. 이런 방향성은 좀 결정됐다. 이재명이 휴가 결정하기 전에. 자, 그래서 그때 타결되면서 관세협정 타결되면서 모든 것들이 그때 유사하게 다 결정이 된 것입니다. 시간만 남았던 부분이고 이재명이 이 바쁜 시간에 일할 시간을 쪼개서 휴가를 갔다 이해하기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이거 준비하고 있다고 봅니다. 과연 안보실장이 어디에 있는 건지 <coughs> 또 이게 깊이 관여하고 있는 거 보이는, 관여하고 있을 것으로 보이는, 왜 과거에 했던 일들을 봤을 때 국정원장 그리고 지난 문재인 정부에서 남북 간의 소통을 하면서 미국과 북한 사이에 중재를 했던 인사들이 그 바닷가에 가서 바다 섬에 모여서 엄청난 이야기를 나누고 있다. 그 핵심은 뭐냐? 그간 변화된 상황을 협정에 업데이트하는 내용하고 또 하나는 윤석열의 입에서 나왔던 그 담대한 구상으로 대변되는 북한 개발 전략을 다시 한번 만지고 있다. 그리고 미국한테 요구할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같이 나올 게 뭐냐면은 에너지 체계의 새로운 표준, 뭐 함정의 새로운 표준, 뭐 환경 표준. 지금 우리가 쫙 준비들 하고 있는 거 있죠. RE100 언급하면서 하는 거, 수소, 재생에너지 이런 거의 기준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다 동시에. 그래서 중국을 본격적으로 밀어붙인다. 그래서 중국과의 관세 협정을 90일 전에 연장을 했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럼 그 사이에 결론을 내야 될 게 이게 첫 번째잖아요. 푸틴하고 만나는 게. 그다음 북한 문제 해결해야 되죠. 북한 문제 해결하기 전에 지난번에도 문재인 때도 그랬지만 북한 문제 해결은 한국을 통해서 했단 말이에요. 그때는 문재인, 지금 이재명. 미팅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음 주 10 며칠 날, 그 다음 10일 있다가 이재명 만나는 것이죠. 그러다 3, 4개월, 그러다가 2개월 있다가 APEC인데 그 사이에 또 무슨 일이 발생할 수 있겠지요. 자, 이런 것들이 확실해질 가능성이 있다. 가능성입니다. 예.
자, 이 내용을 한번 볼까요? 8월 7일 날 우리 시간으로 치면은 오늘이라고 봐집니다. 크렘린의 뭐랄까 보좌관 중에 한 명 유리 우샤코프가 말하기를 모스크바하고 워싱턴이 서로 뭐 합의를 좀 도출하고 있다. 좀 이런 정도로 해석이 되는 내용이에요. 며칠 안에. <laughs> 예, 며칠 안에. 이 내용을 제일 밑에 문단부터 보면은 이런 내용이 나오죠. 미국의 특사인 스티브 위트코프가 모스크바로 날아왔다. 날아와서 푸틴하고 자그마치 3시간 동안 이야기를 했다. 예. 그 결과물로 만나고 나서 푸틴이 정상회담 준비를 하라라고 지시를 했다. 이 내용입니다. 그걸 우샤코프가 이야기를 해준 거예요. 그래서 양쪽이 지금 막 합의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 푸틴이 동의했으니까. 이것은 트럼프가 야 만나자. 이런 거 해결하자. 마지막으로. 그중에 핵심은 젤렌스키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쟁이 안 끝났는데 이걸 우리끼리 하자고? 지금 그 수밖에 없어 보인다. 저는 이런 대화가 핵심이었다고 봅니다. 위트코프하고, 뭐 위트코프는 당연히 <laughs> 트럼프를 대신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트럼프가, 죄송합니다. 푸틴이 거기 동의하고, 그러면 그를 없는 것처럼 띄워놓고 가자. 즉 전쟁이 살아있는 상태로 완벽히 끝나지 않은 상태로 총성이 왔다 갔다 하는 상태에서 미국과 러시아가 종전을 선언해버리겠다는 겁니다. 네, 이거는 그만큼 트럼프 급하다는 겁니다. 핵심은 트럼프가 급하다는 데 있어요. 푸틴은 이미 3년 동안 전쟁을 해왔고 전쟁을 손아귀에 딱 넣고 있어요. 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몸이 다른 거는 트럼프라고 봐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걸 하면서 동시에 푸틴의 미팅과의 미팅을 조정하면서 이재명과의 미팅을 동시에 두 개를 같이 조정했다는 거예요. 한국이 이렇게 어떤 식으로 준비해 줄 것이라는 강력한 의지가 있다는 것은 이미 후보 때부터 알고 있었을 겁니다. 문재인 후계자가 이재명이거든요. 이 부분에 있어서는. 그래서 계속 이것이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도록 우리는 계속 아마 트럼프를 간지럽혔을 것입니다. 기분 좋게. 예. 자, 그리고 지금 이재명이 당선되고 나서 북한 쪽에서 어떤 행보가 없어요. 남한을 자극하거나 국제사회를 자극할 수 있는 뭐 미사일 발사라든지 시험 발사라든지 이런 것들이 전혀 일절 없는 상황이에요. 네. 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 핵심의 내용이 이거예요. 저는 이거랑 연계가 돼 있다고 보거든요. 트럼프가 말을 하기를 푸틴을 만나는 데 있어서 러시아가 젤렌스키를 만나야 된다는 부분을 전제 조건으로 달지 않는다. 이것은 불가능하다. 젤렌스키한테 시간을 줄 만큼 줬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는다.
이것이 뒤에 깔린 거라고 봅니다. 제가 좀 전에 드린 말씀은 트럼프가 한 이야기 아닙니다. 제 뜻입니다. 기자들이 물었어요. 이 내용이 나와 있거든요. 기자들이 물어서 트럼프를 만난다는데 지금 한 반나절 만에 확 벌어진 일이에요. 전부 다. 그 전까지는 소스를 통해서 만나기로 했다라는 게 몇 시간 전이고 이제는 기자들 답변도 하고 있잖아요. 엄청나게 급하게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자, 트럼프한테 묻기를 기자들이 너 지금 푸틴 만나는데 왜냐하면 미국 기자들은 러시아가 지금 어렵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휴전을 계속 트럼프가 강요해 왔는데 그러면은 러시아 푸틴을 갑자기 만난다는 게 미국 기자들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런 전제에서는. 그 먼저 자기들끼리 휴전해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는 당사자는 아닌데 우리끼리 만나서 뭐 되나? 이런 식으로 물어봤을 수도 있어요. 여러 가지 측면에서 물어볼 수 있겠죠. 그 의도를 생각하자면. 거기에 대해서 트럼프가 기본적으로 no, 그럴 필요 없다고 이야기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끝에 보면은 이 양쪽에 뭐라고 할까, 협상이 잘 촉진되기를 기대하고 전쟁을 빨리 마치기를 바란다라는 원론적인 이야기는 반복했어요. 그래서 핵심은 푸틴이 젤렌스키 안 만나도 된다. 거기서 더 이상 나올 게 없다는 거예요. 트럼프의 타임라인에 계획 시간표에 안 맞아요. 안 맞게 누가 행동하느냐. 젤렌스키가 행동하는 거예요. 트럼프가 유럽의 국가들까지도 다 제압해 놨고 거기에 부응을 해서 푸틴이 양보를 한 측면도 있는데 그것을 젤렌스키가 받아들이지 않고 초를 치는 거죠. 근데 따지고 보면 이게 미국의 전쟁이거든요. 그래서 더 이상 시간 끌 수 없다라고 트럼프가 판단을 한 것입니다. 이것은 저는 한 보름 이상 됐다고 봅니다. 우리하고 관세협정 사인하기 전에. 자, 러시아한테도 계속 어떻게 이야기를 했겠죠. 그러니까 이제 젤렌스키만 하늘에 붕 떠 있었던 거죠. 거기서 밀고 밀당이 있었을 겁니다. 러시아와 미국 간에. 그것을 위트코프를 보내서 어제나 그제나 보내서 마지막으로 결정을 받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은 대충 하고 상대방을 눈가림하고 하는 그런 류의 미팅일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지금 흐름을 봤을 때. 이재명이 지금 심사숙고하고 있는 것만 봐도 우리 느낄 수 있잖아요. 자, 그 결과물이 1차적으로 이게 지금 8.15 전에 이 미팅이 벌어질 가능성이 높거든요. 트럼프와 푸틴 간에. 그럼 그 결과물이 우리 8.15 때 반영이 돼서 뭔가 나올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 북한도 8.15 행사가 있고 지금 봐서는 푸틴이 오기는 어렵지 않겠느냐. 다른 고위급 인사가 올 가능성도 있다. 푸틴이 그래도 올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고위급 인사가 갈 것이라고 생각을 했으니, 이야기를 했으니까 거기서 북한도 어떤 발표가 있을 수 있다.
푸틴과 트럼프가 어떤 결론을 내느냐에 따라서. 예. 자, 이건 뭐 엊그제 나온 이야기죠. 어제 그제 정도 확실해졌죠. 지금 이것을 가닥을 잡았다. 이것은 유동적이다. 이 시간에, 이런 보도가 나오는 시간에 위트코프가 지금 러시아에 가서 푸틴하고 3시간 동안 이야기한 거예요. 자, 이것을 종합시켜서 보면 뭐냐. 트럼프가 어떤 게 방향성이 정해져 있는 거예요. 푸틴하고 먼저 우크라이나 전쟁을 끝내고 <laughs> 그 다음 북한하고 북미 종전선언을 하기 위해서 남한하고 먼저 입을 맞춰야 되는데 트럼프의 타임라인이 있는 거예요. 언제 안에 끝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더더욱 저 김민석 지금 국무총리인가요? 거기 여러 번 가는 것 같아요. 경주 APEC 회의를 당연히 다 알고 있는 겁니다. 거기서 뭔가 큰 결론이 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세상에 여태까지 보기 어려웠던 여러 가지 빅 이벤트가 생길 수 있는 겁니다. 거기에. 그것을 암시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트럼프는 그때 금년 안에 뭔가를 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도 제가 트럼프라도 그렇게 하고 싶을 것 같아요. 탄력이 더 떨어지기 전에. 국민들이 이래저래 끌려다니면서 놀라고 경황 없고 화냈다가 이건 안 되겠는데, 이건 트럼프 잘하네. 지지율 그래도 40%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지금. 더 내려가면 안 되거든요. 결론을 내야 된다. 그건 푸틴도 알고 있을 거예요. 예. 자, 그래서 이걸 결론을 모아놓고 보면은 트럼프가 푸틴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게 먼저 결정이 돼야 되니까. 그렇지만 이재명하고 빨리 만나야 되기 때문에 이 두 가지 미팅을 놓고 날짜를 못 정하고 왔다 갔다 하면서 조정을 하고 있었다는 것을 바로 알 수 있어요. 이러면 25일로 될 수도 있고 더 당겨질 수도 있고 그래요. 푸틴 오늘 결정이 됐거든요. 며칠 내로. 그것도 며칠 내로. 생각해보세요. 국가 간의 미팅인데 그것도 5년 만에, 4년 만에 만나는 미팅인데 21년 이래로 위트코프가 와서 푸틴이랑 3시간을 이야기하고 온 것은 지금 하루 이틀 전에 온 것 같거든요. 내용을 봤을 때는 가서 바로 다음 주에 만난다. 즉 오늘 목요일, 수요일 목요일 날 와가지고 푸틴하고 담판을 짓고 다음 주에 만나자. 트럼프랑. 이렇게 한 거예요. 이거 상당히 예외적이죠. 자, 그게 결정이 되면은 이제 이재명과의 날짜도 고정이 될 겁니다. 25일이 아닐 수도 있다고 봅니다. 조금 더 앞당겨질 수도 있다고 봐요. 아니면은 이게 대충 결정이 됐을 때 위트코프가 가서 보고를 했겠죠. 다음 주에 할 수 있다. 그걸 바탕을 두고 2주 만에 미팅하자고, 8월 1일 이후 2주 만에 미팅하자고 했던 트럼프지만 빨리 하고 싶다는 이야기의 표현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게 25일로 고정이 됐다. 그에 따라서 즉 25일로 가닥을 잡혔을 때 푸틴과의 오케이가 미국에 전해졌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같이 결정됐다. 네, 그렇게 봅니다. 이것은 두 내용상으로 엄청나게 상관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자, 뭐 따로 자료를 안 보여드리겠습니다만 이제 대부분 아실 거라고 봅니다. 트럼프가 누누이 이야기했습니다. 우크라이나 휴전한 다음에 그다음 북미 종전선언으로 간다. 김정은 만난다. 그런데 젤렌스키가 딴지를 걸고 있었다. 그 와중에 혼자서 푸틴과 트럼프의 노력을 망가뜨리고 있었다. 그래서 결국은 젤렌스키를 포기하기로 한다. 제끼기로 한다. 안 끝난 전쟁을 우리 둘이 끝난 것으로 치자. 이렇게 하고 마감한다. 이렇게 결론을 내는 것으로 보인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북미 종전으로 가는 동력이 얼마나 강하고 조바심을 내야 하는지 푸틴과 트럼프 둘 다 이걸 느낄 수가 있어요. 자, 우리는 그걸 받아낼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쪽으로 넘어오면 우리가 당사자니까 이제 우리가 주인공이 돼요. 결국은 모든 대화 통로는 우리하고 북한하고 이야기할 거거든요. 예. 자, 그리고 같은 날 이런 기사도 났습니다. 이게 보면 이제 인도에다가 관세 압박을 넣어가지고 인도가 러시아 원유를 수입하는 걸 중단했다. 이런 기사가 많이 났어요. 저도 일부 소개드린 적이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사실이 아니다. 줄기는 했지만 계속 수입 중이다. 이게 현실과 진짜 가까울 거라고 봅니다. 자, 러시아는 전 세계 언론에 대한 장악력이 있기 때문에 이런 기사를 사실 그대로 쓰는 경향이 높아요. 왜? 거짓말을 하면 더 큰 후폭풍이 몰려오기 때문에. 푸틴과 트럼프는 파트너예요. 그런데 그 파트너를 공공스럽게 만들겠습니까? 그건 bluffing을 받아 적을 따름이죠. 그러니까 푸틴도 참아주는 거죠. 그래가지고 미국이 주도해서 이 휴전도 시키고 본인이 주도적으로 이런 식으로 결론을 맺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푸틴은 누누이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사실관계는 이렇다. 예, 실제 러시아에 타격을 줄 수 있는 행동은 하지 않을 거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렸던 것이거든요. 우리 관세 협상에 있어서도 미국이 우리한테 실제적으로 타격을 줄 만한 일은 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린 것과 마찬가지 맥락입니다. 예. 여기서 하나 의문의 패배자가 있으니 저는 시진핑이라고 봅니다. 시진핑은 만날까 말까 이러면서 계속 몰아가고 있는데 지금 전 세계적으로 엄청나게 중요한 미팅이 푸틴, 트럼프, 그 다음 이재명, 그 다음 김정은, 내지 그 사이에 푸틴, 김정은이 있을 수 있어요. 이런 미팅이 세계의 세판짜기를 하는 틀이거든요. 거기에 시진핑은 완전히 소외되어 있다. 거기서. 그리고 그것을 마음대로 트럼프가 가지고 놀고 있다. 관세건 가지고. 이것은 중국이 내부적으로 지금 정비가 안 된 상태로 있다. 가끔 흘러나오는 시진핑 체계가 도전을 받고 있다. 이것과 일맥상통하다고 봅니다. 적절한 대응을 해야 돼요. 여기서. 판세를 못 읽고 있다. 이러면 이것은 시진핑은 그리고 동시에 중국은 상당히 힘들다. 이렇게 봐지는 것이거든요. 예. 자, 오늘 이 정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